자, 오늘은 제가 비자를 연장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일단 퍼스트 비자면 1년이고 세컨 비자면 또 1년이 추가되는 거예요. 근데 세컨 비자를 따는 조건이 저기 약간 시골 같은 데 가서 인력 부족한 데 가서 88일을 채우면은 1년을 추가시켜줘요. 그게 저는 양공장 거기 갔다 온 그곳이고요. 아무튼 세컨을 따려고 한 계기가 일단 첫 번째 돈 때문에. 퍼스트로만 벌 수 있는 돈과 세컨까지 해서 벌 수 있는 돈이 한 진짜 몇 천만 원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일단 그게 첫 번째 목적이었고, 두 번째 이유는 지금 일하고 있는 공장이 하루 12시간 일해요. 그래서 하루 12시간 일하고 한 회사에 있는 시간만 합치면 한 13시간에서 14시간이죠. 그 14시간 일하고 또 1시간에서 1시간 반 운동하고 잠 7시간 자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제 개인 시간이 1시간에서 2시간? 그리고 또 1시간에 2시간 노는 게 아니라 또 따로 공부를 해요. 요즘에는 디자인에 관심이 있어서 막 포토샵 공부하고 있는데, 평소에 책 읽을 때도 있고 아니면 경제 공부할 때 있고 영상 편집하는 공부할 때도 있고, 그렇게 살다 보면은 되게 시간 가는 게 너무 아까워요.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에 대한 뿌듯함이 너무 좋아요. 아, 열심히 살고 있구나. 아, 뿌듯하다. 그런 뿌듯함을 느끼기 위해서 두 번째 이유입니다. 정말 시간 가는 게 아까워요. 시간 가는 게. 시간 가는 게 아깝고 잠을 좀 덜 자도 덜 피곤했으면 좋겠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이유를 좀 더 덧붙이자면, 이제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분 단위로 쪼개서 살아요. 어떻게 분 단위로 쪼개냐면, 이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딱 밥이랑 요리를 이제 불 켜놓고 바로 씻으러 가요. 바로 씻고 나오고 이러면 또 시간이 좀 더 한 10분 정도 아낄 수 있거든요. 또 10분 또 공부하고 잠 더 잘 수 있고. 그리고 지금 이 생활하는 게 딱 일하고 이제 운동하고, 그 다음에 이 공부는 언제부턴가 저도 모르게 몸에 밴 습관인데 하루에 하나라도 머릿속에 꼭 하나의 지식은 집어 넣어야 잠을 잘 수가 있어요. 잠을 잘 수 있다기보다는 좀 더 마음이 편해져요. 그래서 뭐라도 하나는 머릿속에 넣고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생활하는 게 한 1년? 1년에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 두 가지가 다고요. 뭐 외국인 친구들하고 좀 더 놀고 싶다거니, 아니면 영어를 좀 더 늘리고 싶다거니, 아니면 경험을 좀 더 하고 싶다, 아니면 뭐 여행을 좀 더 하고 싶다, 이런 이유는 전혀 1도 없습니다. 정말 이 돈과 이렇게 생활하는 이 삶이 힘들지만 너무 행복하고 뿌듯해서 딱 이 두 가지 이유로만 비자를 연장하게 됐어요. 그리고 제 영상 보시다 보면은 어디 놀러가는 <laughs> 영상이 별로 아예 없어요. 어디 놀러가는 영상이 다 뭐 집에서 영상 찍거나 아니면 헬스장에서 하거나 이런 영상밖에 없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